어때요?
친구들아 오세요. 그렇지.
윤일이 또 왜 그래?
몰라, 오바야.
야, 이거 동영상 찍었어?
아줌마 주책이야.
들어갈게요.
네.
잠깐만, 잠깐만. 어, 떨려.
내가 사진.
어, 뭐야. 너무 예뻐. 어? 왜 생얼이야? 생얼 아닌데? 결혼 축하해. 어. 고마워, 얘들아. 왜 그러는 거야?
축하해.
뭔데요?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고마워. 야, 역광이야.
아직, 아직 지금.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오직 너를 위한 떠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은 제가 아닌 당신입니다. 말로 다 다짐할 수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때론 친구처럼, 때론 연인처럼 눈 감는 그날까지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은 제가 아닌 바로 당신입니다. 말로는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눈 감는 그날까지 은영이만 사랑하겠습니다.
아, 난 진짜 은영이 저런 표정 너무 싫어.
그렇지. 웃으면서 와여라. 친구들아 오세요. 그렇지. 그대로 웃으면서 그렇지. 살짝 배꼽 인사 나한테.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좋습니다. 서로 한번 바라볼게요. 발로 틀어서 신랑이 뒷짐 지세요. 신랑이, 신랑이 잘하잖아. 에헴. 오케이, 웃으면서 까르르. 신부님 좀 더 배꼽 인사 신랑한테. 안녕하세요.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팔꿈치 좀 더 내려주세요.
치마가 밑에가 젖어가지고 무거워서 뭉치질 않다.
그대로, 그대로 살짝 카메라도 한번 볼까? 그렇지, 까꿍.
찍고 있어요?
네.
아까 진짜 사진 못 찍었다.
갑자기?
이, 이게 우리가 이렇게 찍은 것이
명확한 판단이 안 나와. 그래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돌아서
약간 이 분위기에 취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예.
나 그거 할 줄 알았다.